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어, 원대 유리홍 영락문이라 해가지고 우리가 보면은 요거 모양이 아시다시피 이게 꼭 연뽕문이잖아요. 연뽕문. 그러니까 이 쉽게 해서 연꽃잎, 그러니까 연꽃잎으로 돼가지고 영락, 요 줄기는 영락으로서 이렇게 예를 들면 이제 그 영락 구슬같이 해가지고 도안을 넣어가지고 아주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런 걸 보면 우리가 보면은 어, 밑꽃도 이거 원대로 보시면 돼요. 내가 알기로는 이거 아주 상당히 좋은 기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경매도 한 몇 년 전인가 이거 한 두세 개를 한번 어디 유튜브 경매하는 거 봤는데, 저는 이거 예전에 한 구입을 했어. 오래전에. 근데 그냥 우리 시청자분들 알려드릴까 말까 했는데 그것도 상당히 좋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요리, 유리용인데 어떤 때는 몰라요. 그 정확하게 왜 우리가 예를 들면 뭐 한국도리 같은 고미술 감정원이 있고 뭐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이런 거는 저, 저는 저 어차피 저 인사동에 있다 보니까 샵을 내다 보니까 이제 제가 잖아 외국인들이 많이 온다고, 중국 특히 장사꾼들도 많이 왔고 예전에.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이 어 그 중국이라는 데가 워낙 그 기물이 크다 보니까 분야가 다 틀려요. 청동 좋아하는 사람, 청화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우리 고도자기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이제 뭐 현대 법랑 좋아하는 사람이 다 각자예요. 이 장사꾼들도. 왜냐면 너무 수량이 많으니까 그런 분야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요거는 이제 그때 당시 한 몇 년, 한 육, 칠 년 전에 아, 그 중국 장사하시는 분이 엄청나게 좋게 봤거든요. 그러니까 요 원대 유리용 이 잔 영락잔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상당히 좋은 건데, 어, 내가 시중에서 내가 한, 한 이, 삼 년 전에 누가 이제 어디, 어디 옥션에서 이거 내가 두세 개, 세네 개를 이제 거래하는 거 봤는데, 아무튼 그때도 만만치 않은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요런 거는 상당히 좋은 거고 나오지도 않아요. 왜냐면 제가 그래서 음, 욕심 같아서는 제가 안, 그런 얘기 않고 저도 한번 그걸 이제 나오면은 한번 구입할까 했는데 여지껏 한번 구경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한 세네 개 나오고서 한 번도 구경을 안 했는데, 제가 한 칠 년 전, 팔 년 전에 이거 구입을 했는데, 어, 그때 당시 이제 오프라인이죠. 오프라인 경매에서 샀는데 이제 그때 샀더니 중국 그 소장가 그 장사하신 말이 상당히 중국에서도 귀하고 괜찮은 기물이니까 잘 관리해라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관리했는데, 시청자분들 그래 요런 거 별것도 아니지만은 상당히 이런 거는 우리가 모르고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원대 유리용을 해가지고 유리용은 이제 유약을 유리용을 요 영락문에다 만든 거예요. 그리고 요 연뽕에다가 안에는 연뽕이고 요 영락무늬만 아주 뺑 돌아가지고 유리용을 같이, 그러니까 영락무늬다가 유리용을 같이 넣고 이거 화형으로 또 만들었고, 이 잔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우리가 여기 이, 이 그 받침대도 고족배 받침대도 화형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영랑으로 묶고, 그리고 밑굽도 보시면 아다시피 어, 노트, 노태로 돼 있지만 영, 여기 원대 노태 특이하게 노태고, 이 안에 쪽으로 보시면은 이 안쪽으로 원대형이 딱 맞아요. 이 안에 그 노태 된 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노태 된 게 원께 맞는데 어떤 때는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건 진짜 이런 거 갖고 계신 분은 좋은 기물이니까 제가 청옥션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상당히 좋은 겁니다. 왜냐면 제가 그 이걸 어, 보고서 내가 그냥 말했는데 지금에서 알려드리는 것은 이런 거 갖고 계신 분 한, 한 세네 분, 세네 개 정도 갖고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이런 거, 어, 원대 유리용 맞으니까 아무튼 잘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아, 진짜, 음, 음, 꼭 그 갖고 계시면 나중에 큰, 어, 예를 들면 이득이 많이 오고 행운이 많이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높이가 한 십 센티미터 되네요. 그리고 요 지름이 한 화형으로 해가지고 지름이 한 구 센티미터 되고, 그러니까 상당히 이 두 개 똑같은데 상당히 일대 한 쌍이죠. 이거는 뭐 일대로 보시면 아시고 한 쌍인데 영랑으로 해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시청자분 갖고 나왔으니까 요런, 어, 그 기물, 어, 내가 알기로는 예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한 두세 개, 한 세네 개를 어디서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 봤는데 아주 상당히 좋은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어, 그, 그 구입하시는 분들은 잘 갖고 관리했다가 나중에, 어, 도자기 진짜, 어, 좀 좋은 그 뭐랄까 환경이 나아지면은 그때, 어, 제대로 가격도 받고 괜찮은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좋은 도자기 참 좋은 도자기는 따로 없어요. 내가 또 많이 열, 공부도 해야 되고 많이 발품도 팔아야 되고 예전 같으면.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 유튜브 하다 보니까 유튜브는 한계가 있어요. 왜? 항상 고도자기 같은 거는 만져도 보고 직접 이렇게 구경도 하고 만져도 보고 한번, 어, 눈으로 직접 보야 이 도자기 하는 분들은 이제 실수가 없고 손해를 안 보는데 그 화면상으로는 한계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심하시면은 나중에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